자, 먼저 국민노래가 있겠습니다. 국도래요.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예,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삼 년 전 탄핵 정국 때 이 거리를, 세종대로를 서울역에서부터 광화문까지 가득 메웠던 거 여러분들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때 우리가 이곳 세종대로를 가득 메우면서 저나 여러분들이나 함께 외쳤던 게 바로 무엇입니까? 탄핵 무효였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삼 년 전 기억, 탄핵 무효의 그 기억이 근데 삼 년이 지난 지금에요, 많이 퇴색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불과 삼 년입니다. 십 년도 아니고 이십 년도 아니고 삼십 년도 아닌데 불과 삼 년인데 이 삼 년 만에 이 가득 세종대로를 가득 메우면서 외쳤던 탄핵 무효가 이제 어떤 특정 그룹에 의해서 탄핵을 덮고 가자고 합니다. 탄핵을 덮고 가면 정치개혁이 됩니까? 탄핵을 덮고 가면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나요? 절대 그렇지 않을 겁니다. 문재인 정부가 이렇게 실정을 하고 있는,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우파 정당들 지지율을 한번 보십시오. 탄핵의 진실을 밝히지 않으니까 탄핵의 진, 탄핵 때문에 적폐가 되어 있는 겁니다. 일반 국민들에게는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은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 당할 만한 짓을 했으니까 탄핵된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게 지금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저는 답답한 게 지금 우리의 우파 정당들이 탄핵의 진실만 밝혀도 우리 국민들이 거대한 사기에 내가 속았구나 이렇게만 생각을 해도 지금의 이 정국, 이 시국을 모두 바꿀 수 있는데 가장 쉬운 걸 괜히 억지로 어렵게 돌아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냐? 사기 탄핵에 가담했던 사기꾼 새끼들이 다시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이죠. 이놈들만 쓸어버려도 우리 우파 정당들이 이번 총선 승리합니다. 탄핵은 사기 아닙니까, 여러분? 탄핵은 사기다! 탄핵은 사기다! 탄핵은 무효다! 탄핵은 무효다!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탄핵 무효! 예, 지금은 우리가 숫자가 별로 안 되고 소수의 목소리인 것 같지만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대다수의 국민들, 특히 저같이 이런 사람들이 자유한국당에 굉장히 많아요. 말을 안 하고 있을 뿐입니다. 걱정들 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우리가 작아 보이지만 결국 적은 숫자인 우리가 끝까지 나가서 승리합니다. 여러분 아셨죠? 힘을 내시고 오늘 명절 전에 참 많이 바쁘실 텐데 이렇게 많이 그래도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먼저 자유복지센터 장달영 변호사님 모셔서 그간 우리 아재들의 행동 그리고 우리 아재들의 투쟁에 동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달영 변호사 모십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모여주신 여러분들 감사 말씀드리고 또 유튜브 방송을 위해서 와주신 유튜버님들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현장 지원을 위해서 나와주신 우리 경찰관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그 탄핵 얘기하기 전에 어, 어제 인헌고 어제 저희가 과거 새누리당, 그러니까 지금의 자유한국당 의원, 그리고 새로운 보수당 의원, 그리고 이상현 등 무소속 의원 등에 대해서 저희가 어제 내용 증명을 작성을 해서 시간상 일부는 우선 보내고 나머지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발송을 하고자 합니다. 바로 내용 증명을 백 몇 명 국회의원에게 모두 발송합니다. 제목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관련 사실 확인 요청 일. 의원님의 건수를 기원합니다. 발신인들 오상종, 강민구, 장달영은 보수우파 시민단체 대표입니다. 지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태는 대한민국 헌정사에 있어서 매우 불행한 일이었고 보수우파 국민들에게 통탄을 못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태가 준 좌절과 회한은 보수우파 국민 마음에 응어리 지고 있습니다. 최근 보수우파 정당 통합의 정국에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건 사태를 묻고 갈 것인지 그냥 갈 것인지에 대한 논란이 있는데, 이와 별도로 현 국회의원분들의 진솔한 탄핵 관련한 고백이 있어야 할 것으로 봅니다. 국민들에게 진정스러운 고백과 사과를 하는 것이 탄핵 국회를 마감하는 의원님의 의무라고 생각합니다. 탄핵 소추 찬반 여부를 물어 그 책임을 묻기 위함이 아닙니다. 탄핵의 질곡을 넘어 보수우파 정당 통합에 대한 국민의 성원과 지지를 이끌어내기 위한 화합과 용서의 계기를 만들고자 함입니다. 이에 아래 함과 같이 의원님께 탄핵 관련 진솔한 고백을 요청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하셨습니까? 반대하셨습니까? 이. 그와 같이 표결한 이유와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삼. 탄핵 관련해서 지금 우리 국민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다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여러분, 이와 같이 저희는 이런 내용을 담은 내용 증명을 어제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 날 백 몇 명의 모든 과거 새누리당 국회의원 모든 분들에게 발송합니다. 우리가 이 내용 증명을 보내는 것은 여러분도
존나게 무효! 그렇게 했어요. 예. 그때 막 그래서 우리가 너무 울분이 차 있으니까 고영태, 노승일이 이런 술집에서 몸 팔던 새끼들이 만든 이 사기질에 우리가 너무 울분이 져가 있으니까 욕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무효도 아니고 그냥 탄핵 무효도 아니고 존나게 무효! 그랬네요. 예. 자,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태블릿 피씨의 진실을 밝히고자 하는 투쟁의 진행 상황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목요일 원래 변희재, 변희재 씨의 태블릿 재판이 있던 날입니다. 그런데 어찌된 이유인지 재판부가 재판을 또 사월로 연기를 했습니다. 변희재 씨 말에 따르면 재판부가 이 재판을 하기 싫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검찰과 재판부가 왜 이 태블릿 피씨의 진실을 밝혀지는 것을 이렇게 꺼려하고 질질 끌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까? 이 태블릿 피씨가 사기라는 게 밝혀지면 이 거짓과 사기로 이루어진 이 탄핵 전체가 무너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지 제이티비씨와 검찰의 존폐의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목숨이 달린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태블릿 피씨는 크기가 큰 핸드폰이랑 똑같은 겁니다. 이 핸드폰의 주인이 누구신가, 누구인가를 밝히는 제일 쉬운 방법이 뭐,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면 이걸 이, 이 태블릿이 누가 사용한 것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검찰이 수사를 해야 할 검찰이 이 태블릿 피씨 안에 있는 카카오톡 대화방을 사백십오 개나 완전히 지워버렸습니다. 그런데 이 지워진 카카오톡 복원 방법이 없느냐? 아니요, 있습니다. 그러나 국과수에서도 그 부분을 요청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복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카카오, 변희재 측에서는 이 카카오톡 대화방 복구하자고 계속 요구하고 있지만 제, 검찰과 재판부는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이들이 감추고 싶은 게 있, 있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검찰이 이렇게 무시무시한 조작을 한 게 한, 한 것도 있지만 제이티비씨도 이 태블릿을 가져가서 어마어마한 조작을 했습니다. 있지도 않았던 L자 패턴을 제이티비씨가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탄핵을 시키기 위한 도화선으로 거짓으로 방송을 한 것입니다. 이제 손석희가 이제 용도 폐기가 되었는지 앵커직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곧 사장직에서도 물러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거-, 태블릿 피씨의 진실이 밝혀질 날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투쟁의 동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서
장달영 변호사 모십니다.
어, 포렌식을 하고
네, 안녕하십니까. 장달영 변호사입니다.
보고서가 수만 페이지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말 애국자분들이, 애국자인 포렌식 분석가분들이 이것을 지금까지도 아직까지도 분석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서 이 태블릿 피씨가 저, 제가 얘기했던 것처럼 캠프에서 사용된 게 아닐 수도 있다는 증거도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최서원 씨가 이번에 재판부에 어, 진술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 진술서의 내용은 본인은 이춘상 보좌관을 통해서 태블릿을 받은 적은 없다. 그렇지만 어, 본인의 외조, 어, 외, 어, 조카인 이병헌을 통해서 태블릿을 요청을 해서 받은 적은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받아서 보니까 자기가 생각하던 바와 틀리, 바, 생각하던 것과 틀리게 자판이 없어서 수정을 할 수도 없고 전화 통화도 안 돼서 사용하기가 불편하고
그 최희호 학생을 가해 학생으로, 학교폭력 가해 학생으로 신고한 여학생, 여학생이 작성한 진술에서 그 여학생이 어떤 진술을 했느냐? 그 여학생이 연단에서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절대로 태블릿 피씨는 사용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따라서 지금까지 자신이 태블릿 피씨를 쓰는 것을 봤다던가 가방에서 꺼낸
제목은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관련 사실 확인 요청 일. 의원님의 권순을 기원합니다. 발신인들은 보수우파 시민단체 대표입니다. 지난 박근혜 대통령 탄핵 사태
원래는.
예, 우리, 우리끼리는 충분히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제가 저기 엊그저께 꿈을 꿨는데, 제가 한 번도 박 대통령 꿈을 꾼 적이 없어요. 근데 이제 탄핵 그, 저기 뭐야, 그 다이제스트 책을 쓰고 나서, 어, 그러니까 꿈속에 나타난 모습이 그 동네 누나예요, 그냥. 근데 사실은 진짜로 동네 누나였습니다. 왜냐면 얼굴은 본 적이 없지만, 저는 저기 사직공원 있는 데서 태어나서 자랐고, 그 양반은 저 청운동 위에서 청운초등학교 이렇게 다녔기 때문에 사실은 바로 옆에 학교 다닌 사이입니다. 그런데 이게 뭐 인생이 이상해서 지금 저렇게 이제 감옥에 간 지 한 삼 년쯤 되죠. 이거를 짚지 않으면은, 이 진실을 밝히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그냥 폭도공화국입니다. 맞죠? 우리가 폭도가 아니잖아요. 우리가 폭도가 아니잖아요. 지금 한국당이 많이 헤매고 있는데, 저는 바라건대는 대충 그냥 시간 끌면서 조선일보가 뒤에서 불을 지르고 있는 이른바 유승민, 김무성 이따위 것들과의 통합 날려버리기 원합니다. 아마 그렇게 갈 거라고 생각이 돼요. 왜 그러냐면 영남에서는 이룰 게 없어요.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수도권이나 충청인데.
여러분, 이와 같이 저희는 이런 내용을 담은 내용 증명을
누가 있습니까? 우리가 있죠. 제가 책에서 잠깐 썼지만 이 박 대통령 탄핵의 실제적 배후, 그리고 문재인 오팔육 집권의 실제적 배후는 미국 워싱턴 deep state, 미국의 최상류 기득권층, 미국의 디씨 좌파들입니다. 여기 미 대사관 나와 있는 국무부 것들이 정신머리가 없어서 그것을 그냥 방치한 거예요. 제가 증거 아닌 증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천십육 년 십이월 중순에 오바마의 오른팔인 뉴욕 남부 연방검사 피터 바라라라는 자가 반기문의 동생 반기상과 반기문의 조카 반주현을 무시무시한 죄목으로 기소했습니다. 그게 어떤, 어떤 건이었냐면 이 반주현은 경남기업이 베트남에 지은 랜드마크 칠십이 호를 중동 기업에 파는 것을 중간에 거간을 맡았고, 동생 반기상은 경남기업의 고문이었습니다.